물오리나무가 꽃을 피웠습니다. 봄이 되면은 가장 먼저 꽃을 피우고 움직이는 나무가 오리나무과예요. 오리나무과 중에서도 오리나무보다는 물오리나무가 조금 더 빨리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미 수꽃은 다 아, 수술을 털어버렸고요. 암꽃은 막 피어 있습니다. 암꽃은 수꽃에 비해 굉장히 크기가 작죠. 그리고 붉은색을 띠고 있습니다. 오리나무 종류는요, 그 옛날에는 농사꾼들의 지표식물이 되었어요. 다시 얘기해서 오리나무가 피면 경칩이 지나서 농사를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쟁기도 다시 갈고 몸도 사실 만드는 거예요. 농사꾼들의 몸은요, 가장 좋은 농사 장비이거든요.